안녕하세요, 김주용입니다. 요 차는 저희 그 라라클래식이 전기차로 컨버전한 어, 프라이드입니다. 요즘 현행 프라이드는 아니고 조금 지난 모델이죠. 이천, 이천칠 년이나 뭐 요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예전 차들, 그 다음에 요즘 차들까지도 이브이로 컨버전을 할 수 있는데, 뭐 요즘 차들은 사실은 컨버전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략 한 이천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요 정도 차까지를 이브이로, 이브이로 컨버전 한다, 요렇게 이제 로드맵은 잡아놓고 있습니다. 저 옆에 보이는 노란색 엑센트도 저희가 컨버전 한 차고요. 그 옆에 있는 폭스바겐 비틀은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어, 저것도 이제 전기차로 컨버전을 할 차입니다. 요 차 이제 내부는 기존의 차량하고 거의 비슷해요. 저희가 베르나도 한 대 했는데 그 차량하고 컨셉을 똑같이 가져가서 내부는 거의 뭐 바뀐 게 없습니다. 어, 저 기어 shift 레버만 전진 후진, 어, 하는 형태의 모터하고 연결되는 방식으로 바꾸고요. 나머지는 거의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으로 저희가 컨버전을 하거든요. 그러면 저 계기판하고 알피엠하고를 어떻게 돌릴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걸 위한 모듈이나 이런 게 이제 개발이 돼 있는 게 있어서 곧 테스트에 들어갑니다. 그 엔진룸도 한번 보실까요? 엔진룸이 뭐 가장 많이 바뀌는 부분이죠, 컨버전 하면. 자, 이게 프라이드의 엔진룸에 엔진이 전부 다 탈거가 되고 그 우리가 사용하는 여러 전동화 부품들이 장착된 상태입니다. 그 베르나를 최근에 프라이드하고 같이 했는데요. 베르나하고 뭐 엔진룸 레이아웃도 거의 비슷해서 똑같은 제품들이 장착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베르나도 별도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다음 주에 올려 볼게요. 요거 이제 베르나 할 때도 똑같이 말씀을 드리기는 하겠지만 모터 아래 있고요, subframe 있고요, 그 위에 컨트롤러, 뭐 디씨디씨 컨버터 이런 것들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는 어, 원래 이제 엔진이 돌면서 음압을 만들고 hydrovac에 연결돼서 어, 발의 담력을 보조를 해주잖아요. 그런 것들이 엔진 빠지면 불가능해지니까 이렇게 이제 전동식으로 작동을 하는 음압 만드는 모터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에어컨 관련한 시스템이라든가 히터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빠져 있는 상태예요. 요번에 테스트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위해서만 준비하면 돼서 어, 시간이 지금 두 대를 동시에 작업하는 시간이 모자라서요. 에어컨하고 히터는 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씨유 여기 있잖아요. 이씨유는 제거하지 않는 방식으로 저희가, 어, 작업을 합니다. 이씨유 제거하면은 비씨엠하고 연결되면서 실내에 있는 모든 시스템, 뭐 트렁크, 뭐 이쪽 관련한 것들이 전부 셧다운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무슨 일 생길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씨유 쪽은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두고요. 그리고 어, 저희 쪽에서 만드는 시스템 컨트롤러라든가 이런 쪽에서 나오는 신호하고 연동시키는 방식으로 가게 됩니다. 저 뒤쪽에 가면은 배터리도 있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전기차 같으면은 underbody에 장착이 되잖아요, 그 배터리들이. 근데 개조 전기차는 underbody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underbody에서 시트가 장착되는 높이라든가 이런 거를 바꾸게 되면은 그 내부의 이제 엉덩이의 위치, 머리의 위치, 그 다음에 발의 위치 이런 것들을 패키지라고 부릅니다. 그 패키지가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사실상은 underbody는 그쪽에 저 배터리를 장착하는 거는 불가능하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모터가 장착되는 반대편 쪽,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모터가 앞에 장착된다 그러면은 배터리는 트렁크, 그 다음에 모터가 트렁크 쪽에 이제 알알 방식이죠. 뒤쪽에 있는 형태면은 어, 본넷 쪽, 그쪽에 이렇게 그 배터리들을 장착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요건 이제 에프에프 방식의 차니까 프라이드는 그래서 앞에 장착을, 어, 이제 모터를 하고 뒤쪽은 배터리를 장착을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여기 이제 베르나도 마찬가지인데 저희가 배터리를 약간 증량을 시키면서 배터리 위치가 원래 요 이제 rear wheel center 쪽 부근에 있었는데 더 뒤로 가면서 뒤로 처짐 현상이 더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강화 스프링을 쓰고 무게 배분을 바꾸기 위한 여러 작업은 할 거고요. 요렇게 오비씨도 장착이 돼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바로 이제 킬 할 수 있는 스위치나 이런 것들도 장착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차를 가지고 이브이 컨버전을 하는데요. 라라클래식이 내년에는 한 스무 대 정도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형태의 컨버전 작업도 많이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상 김주용이었습니다.